안녕하세요. 김상록 목사입니다. 아, 날씨가 참 덥습니다. 어, 원래 이번에 제가 이렇게 전해드릴 이번 영상은요, 어, 바깥에서 운동장에 나가서 제가 직접 공을 만지면서 어, 공을 보여드리고 제가 또 어, 농구공을 가지고 드리블하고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좀 신선하게 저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어, 어떤 메시지를 좀 전해드릴까 싶었어요. 아, 근데 날씨가 <laughs> 너무 더워서 제가 그냥 실내에서 찍고 어, 그 다음에 자료 영상을 참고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부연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제가 늘 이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느낄 수 있는 기독교의 가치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이 공이라고 하는 도구를 가지고 아, 기독교 가치관을 몇 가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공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공을 그냥 어, 아무 힘도 가하지 않고 일정한 높이에서 그냥 떨어뜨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공은요, 어, 바닥에 튕겨진 다음에 일정 부분 튀어 올랐다가 다시 그 바닥으로 내려가고요. 그걸 몇 번 반복하다가 이내 바닥에 그냥 놓여지게 되겠죠. 어, 절대 어, 그냥 소위 말해서 자유낙하라 그러죠. 그냥 원래의 높이에서 아무런 어, 밑으로 향하는 힘이 주어지지 않은 상태로 떨어뜨리면 이 공은 어, 그 탄력에 의해서 잠깐 튀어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고, 그러나 절대로 원래 높이만큼 뛰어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이제 공기나 여러 지구상에 갖고 있는 마찰계수 때문에 원래 높이만큼 튀어오를 수가 없죠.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세요? 자, 우리 첫 번째 그 원리를 하나 우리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지구상에 속해 있는 모든 것들은요, 이 땅에 속해 있는 것들은 절대로 떨어지고 난 다음에 원래 상태대로 회복될 수 없는 원리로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중력과 마찰계수와 수많은 우리 지구의 삶의 환경 자체가 원래의 위치에서 떨어지면 다시 그 위치로, 제자리, 원래의 위치로 똑같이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성경적 가치에서 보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했을 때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창조된 사람이 원래 수준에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타락을 해요. 타락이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고 나서 땅의 가치로 떨어지고 나면 그 땅의 가치로 떨어진 인간은 절대로 원래의 상태로 회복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이, 이 세상에서 이미 보고 있잖아요. 아무런 그 힘이, 외부적인 힘이 어, 가해지지 않으면 절대로 그 원래 상태로 튀어올릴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이 갖고 있는 마찰계수와 수많은 어, 삶의 환경의 조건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최초에 타락한 인간은 절대로 최초의 상태로 복귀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본연의 힘을 가지고요. 이것이 기독교가 전하는 타락, 또 인간의 회복에 대한 기본적인 가치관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신의 위치에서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 자신의 본래의 위치로 회복될 수 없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것을 우리 기독교에서는 전적 타락. 이 전적이라는 말에는 어, 모든 것이 부패했다, 또 모든 사람이 부패했다, 또 완전히 부패했다, 어, 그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의, 그 얘기는 무-, 무엇인가 하면 절대로 다시는 원래의 상태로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인간은 스스로, 어, 자신의 원래의 상태로 회복될 수 없는 게 이 자연의 만물의, 어, 세상의 법칙 속에 숨겨져 있는 일반 계시의, 어, 비밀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요. 근데 만약에 이 공을 말이죠. 어, 농구 선수와 같은 사람이, 어, 위에서 가하는 힘을 가지고, 어, 그 공을, 어, 드리블 한다 그러죠. 예, 위에서, 어, 어떤 그 공이 아닌, 공 자체의 힘이 아닌 외부에서 강한 힘으로 이 공을 바운딩을 시키면, 아, 이렇게 튀겨내면 그 공은 어떻게 되죠? 바닥에 닿은 다음에 다시 튀어오르죠. 그럴 때에 이 공은요, 어, 위에서 가해지는 힘, 제삼자로부터 가해지는 힘의, 어, 세기에 따라 그 원래의 상태대로 회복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그보다 더 높은 위치까지 튀어오르게 되죠. 네, 이것이 바로, 어, 그 공이 갖고 있는 원래의 속성, 그것을, 어, 뛰어넘어서 그 공 스스로는 자기의 위치로 튀어올릴 수 없지만, 어, 외부에서 어떤 요인이 힘을 가해주는 어떤, 어, 존재가 있을 때 그것을 누르면 그 공이 튀어오르죠. 그리고 자신의 상태보다 더 높은 상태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 레벨보다. 이것이 회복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회복입니다. 그렇죠? <laughs> 여러분, 이것이 바로 공 스스로는 자신이, 어, 일정 위치에서 떨어지고 나면 자신의 위치로 다시 회복할 수 없지만 외부의 요인, 공 자체가 아닌 외부의 요인에 의해서 그 공이, 어, 떨어뜨리게 되고 또 힘을 가해서 떨어뜨리게 되면 그 공은 반드시 그 원래의 위치 이상 튀어오르게 됩니다. 만약에 그 공 주인이 그냥 떨어뜨린 거면 아무 힘을 가하지 않고요, 그냥 놔버린 거죠. 놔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공은 튀어오를 수가 없어요. 그 공 원래의 주인의 손까지 올라올 수 없습니다. 그냥 바운드 되지 않고, 어, 다시 손까지 오지 않고 거기에 못 미치는 일정한 거리 왔다가 몇 번 두드리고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죠. 근데 그 공의 주인이, 어, 운동선수가 그 공을 강하게 밀어내리면 그 공은 다시 바운드돼서 손에 마치 자석처럼 달라붙듯이 튀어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어, 하나님의 의도적인 구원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이제 불가항력적 은혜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공이라고 하는 우리 자체가 어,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이 떨어뜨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떨어뜨리고 난 다음에 어, 바운드를 통해서 다시 그 튀겨진 다음에 그 주인의 손에 달라붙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이 갖고 있는 탄력 자체는 자연스럽게 어, 몇 번 떨어지다가 바닥에 붙어버릴 수밖에 없지만 그 공을 어, 드리블하는 어, 운동선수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 공을 우리에게 힘을 가하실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손에 다시 붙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구원은요, 또 회복은 우리를 다스리, 다스리는 나 말고 나 위에 있는 존재, 내 밖에 있는 더 나보다 더 강한 존재가 나를 어, 눌러줄 때, 그분이 나를 강하게 붙잡아 줄 때, 그때야 비로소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구원의 원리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요. 우리가 이 땅 사는 동안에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 깊이 묵상하자라는 게 이런 겁니다. 물론 성경을 읽으면서도 이해가 되지만 그 성경을 충분히 묵상하고 또 내 마음속에 깊이 두어뒀을 때에 하다못해 일상생활 중에 공놀이를 하고 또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더라도 이런 걸 묵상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팀이 이기고 지고 거기에 뭐 돈을 걸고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서 뭐, 뭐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이권적인 것들 이런 걸 하는 사람들 있지만 그건 이제 세속에 속한 사람들이고요. 그 스포츠마저도 어, 세속에 속한 탐욕의 대상으로 만드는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기보다는 같은 스포츠를 관람하더라도 야, 저 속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원리가 뭘까? 성경의 원리는 뭘까? 우리 천국의 원리는 뭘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저처럼 이런 묵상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이 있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김상록 목사입니다. 감사합니다.